안녕하세요. 신현지입니다. 오늘은 남양주 덕소역 5분 거리 역세권 라온 프라이빗 리버포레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GTX EF 노선이 예정된 역세권 아파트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화제의 현장인데요. 총 999세대 대단지 아파트로 계약금 1,000만 원이라는 파격적인 혜택까지 있으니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오른쪽 상단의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덕소역 라온 프라이빗 리버포레는 경기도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 생활권에 들어서는 총 999세대 대규모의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이 중 348세대가 일반 분양 물량으로 선착순 공급되고 있고요. 전용 면적 기준으로는 59제곱미터, 74제곱미터, 84제곱미터 등 실수요자 선호도가 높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덕소역 도보 5분, 역세권이라는 말이 무색하지 않게 덕소역까지는 도보로 단 5분입니다. 잠실 강남까지 30분이면 도착하고 앞으로 GTX E와 F, 8호선 그리고 6, 9호선 연장까지 더해지면 서울 도심권과의 거리감은 훨씬 더 줄어들겠죠? 이로 인해 서울 핵심 업무지구와의 거리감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아파트를 고를 땐 현재도 중요하지만 미래는 더 중요하다는 말, 바로 이런 입지에서 진가를 발휘하는 게 아닐까요? 아파트를 선택할 때 놓치지 말아야 할 기준 중 하나가 바로 학군이죠. 특히 아이를 키우는 가정이라면 집의 구조보다는 주변에 어떤 학교가 있는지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덕소역 라온 프라이빗 리버포레는 지역 내에서 안정적인 학군으로 평가받는 와부고등학교를 포함해 초중고 교육시설이 모두 근거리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도보로 통학이 가능하고 학원가나 교육시설 접근성도 좋아서 아이 키우는 부모님들 입장에선 매우 실용적이고 또 매력적인 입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덕소가 살기 좋은 곳이라는 말, 직접 와보시면 공감하실 겁니다. 네, 지금 소개해드릴 타입은 84C 타입입니다. 흔히 말해 국평형이라고도 하죠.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이렇게 안쪽으로 현관 들어오시면 바로 정면에 신발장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열어보시면 신발 매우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장우산, 단우산 매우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신발장이고요. 이렇게 신발에 필요한 여러 가지 용품들도 넣을 수 있습니다.
팬트리 확인해 보실게요. 안쪽으로 넓게 공간 확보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 골프채나 가방, 그리고 운동기구 등 작은 용품들 다 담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네, 작은 방 확인하실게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정면에 바로 큰 창 있습니다. 채광과 환기에 매우 유용하고요. 이중창으로 되어 있다는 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이렇게 붙박이장도 마련되어 있어서 매우 유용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방인데요. 이것도 아까처럼 매우 넓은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도 있고요. 그리고 서재방이나 컴퓨터방 이런 걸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통창 그리고 이중창으로 되어 있는 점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욕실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어서 매우 안전할 것 같고요. 네, 팬트리 공간 이렇게 안쪽으로 빠져 있어서 청소기나 여러 가지 용품들 담아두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거실 공간 확인해 보겠습니다. 굉장히 넓게 빠져 있어서 가족들 간에 대화하기 매우 좋을 것 같고요. 부엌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디귿자 구조로 부엌이 형성이 되어 있어서 매우 조리하기 동선이 굉장히 편리할 것 같고요. 세탁 공간 매우 넓게 빠져 있습니다. 이렇게 층고도 굉장히 높아서 세탁기 위에 건조기도 충분히 둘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러 가지 물품들, 세탁용품들 줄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도 매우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창도 매우 큰 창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과 통풍에도 굉장히 유리할 것 같습니다. 창은 이중창으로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방으로 들어오시면 안방이 매우 넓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보시면 대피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넓은 발코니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안방 안쪽에 있는 드레스룸과 욕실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이렇게 옷 걸 수 있는 공간 매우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매우 잘 빠져 있습니다. 귀중품이나 시기 같은 것들 두시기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욕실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다는 점 확인하실 수 있고, 세면대 그리고 변기, 안쪽에는 샤워 부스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매우 쾌적하게 샤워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수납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서 수건이나 헤어 드라이어 충분히 담으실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 확인해 보실 타입은 59A 타입입니다. 59제곱미터 A는 판상형 구조입니다. 채광과 통풍이 좋은 건 기본이고 공간 배치가 직관적이라 작아 보여도 실제 체감 면적은 넉넉합니다. 신혼부부나 실거주 2, 3인 가구에 딱 맞는 구조죠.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조리 동선이 매우 효율적입니다. 침실과 욕실, 수납 공간까지 꼼꼼하게 짜여 있어서 작지만 알찬 공간 구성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죠. 라온 프라이빗 리버포레는 총 999세대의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단지 내부에는 헬스장, 실내 골프장, 독서실, 키즈룸 등 입주민을 위한 고급 커뮤니티 시설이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특히 동간의 간격을 넓게 확보한 단지 배치는 채광이나 통풍은 물론이고 입주민 간의 프라이버시 보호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요즘은 이런 설계가 실제 입주 만족도를 크게 높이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죠. 주거 쾌적성에 민감한 분들이라면 이 점을 꼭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혜택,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신청해 주시면 경품 추첨 이벤트, 현장 방문 시 고급 사은품 증정, 이 모든 혜택이 제공됩니다. 계약 여부와는 상관없이 상담만 받아보셔도 혜택 받아가실 수 있어요. 지금 신청해보세요. 원활한 상담을 위해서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이니 오른쪽 상단의 대표 번호로 전화 주시면 분양가, 일정, 타입 비교, 방문 예약까지 모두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서울까지 단 30분, 창밖으로 탁 트인 자연과 여유로운 일상, 계획적인 도시 변화와 함께 오르는 미래 가치. 덕소역 라온 프라이빗 리버포레는 지금이 아니면 앞으로는 이 조건으로 만나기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지금 문의해보시고 이 기회를 꼭 확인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신현지였습니다.